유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 구독자분들 중에 영상을 왜 안 올리냐 이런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 파머스 구찌남이 여기 왜 왔냐, 오늘 파머스에서 할로윈 파티가 한다고 해서 제가 직접 왔습니다. 여러분 함께 놀러 가시죠. 재밌겠죠? 가시죠, 가시죠.
일단 메뉴판 나가야 돼요. 아, 여기 알짱알짱거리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예. 이거 하는 거예요.
상을 사왔거든요. 파머스 구찌남에서 파머스 캔디남으로 바뀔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를 한 분 한 분씩 진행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 병호님이 인터뷰에 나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병호님, 저희가 파머스에 자주 왔잖아요. 근데 맨날 파리만 날리다가 오늘 할로윈 파티 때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어떠세요?
여기 사람이 원래 올 수 있었던 것입니까?
아니, 원래 많아야 두 테이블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 이렇게 만석인 건 처음 봤어요, 진짜.
사장님 손이 안 보이는 건 처음입니다. 저 항상 손이 보여, 사장님이 손이 보이셨는데, 오늘 얼마나 바쁘면 손이 안 보여가지고, 놀랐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사장 티가 나네요.
방금 딱 소리가 났는데, 일부러 저희 들으라고.
네, 나 일하고 있다. 오늘 건들지 말라. 하지만 저희는 건들 겁니다. 왜냐? 그래야 유튜브 각이 나오기 때문에.
유튜브 각도 나오고, 한방 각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한방 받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
네, 설마 형 때리겠어?
두 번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번 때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래. 아, 근데 맨날 장난꾸러기 모습만 보다가 저렇게 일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바쁘게 지나가는데
솔직히 말 걸고 싶은데.
오늘 안으로 한번 걸죠?
그죠. 사실 손님이 너무 많고, 네, 외국분들도 되게 많이 오셔가지고,
외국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
네, 진짜, 또 뭔가, 진짜 뭐, 파티 같은?
할로윈 파티는 진주에서 여기가 제일 큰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오늘 점심에 전화가 왔어요. 오늘 파티에 오라고.
뭐라고?
안 오면 죽인다고.
네.
그래도 형인데도 불구하고 맞을까봐, 한 대 맞을까봐, 아니 두 대 맞을까봐 제가 왔습니다.
저는 또 입구를 계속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아, 저희가 조금 있으면 자리를 비켜줘야 되는 상황까지.
네, 저희 맥주 한 잔밖에 안 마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맥주 한 잔밖에 안 마셔.
여기 거의 기본 10만원 이상 넘겨줘야 되거든요, 테이블을.
아, 10만 원 너무 했고, 8만 원 정도만 넘기면 되는데, 여기 저도 지금 다 때려치우고 참여하고 싶어요.
중간중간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 다른 사람들과도 이제 색다른 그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람 한번 모셔 가시죠.
뇌물이야, 뇌물.
뭐라고? 아니. 아까 내가 쏟아서 미안해가지고. 근데 아예 안 해주네. 어? 아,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요. 그래도 온 김에 저희가 사탕이라도 좀 뿌리려고.
저 나오면 신고할 거예요.
어차피 저만 나오세요. 다음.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할로윈 파티를 맞이해서 사탕을 좀 먹고 왔는데 어때요? 분위기 어떠세요? 네? 아, 괜찮다고요? 조금 크게 말씀해 주세요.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입구 지금 잡아주는 겁니까?
네, 문지기라고 하죠.
아, <laughs>
아닌 사람 딱딱 끊어내거든요.
아까는 좀 괜찮았습니까?
아, 됐습니다.
<laughs> 아, 예.
이거 파머스 다니니까 인사 아니겠습니까?
아, 파티장 문 열어주는 문지기.
네.
이곳이 파티장이군요. 예,
네. 나온다.
아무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제가 캡스보다 더 낫지 않을까요? 와, 파머스에 사람이 정말 많아요. 저 정말 파머스가 장사가 잘 되니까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제가 영상을 좀 더 찍으려고 해도 파티를 즐기러 온 사람들한테 민폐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그만 찍고 저도 이제
사라지셨어요? 사라지신 것 같은데. 아니, 어디 가셨어요, 사장님? 잠깐.
제가 이 무지개 역할까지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예. 아, 예. 아니, 방금 사라졌어요, 그냥, 사람이.
네.
예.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사라지셔요.
아, 예, 좋습니다.
네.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방금도 들어갈 수 있었던 건가요?
네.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했습니까?
아. <laughs>
아, 파머스에 사람이 정말 많아서 제가 영상을 더 찍으면 민폐일 것 같기 때문에 저도 이제 영상을 끄고 같이 파티에 참석해서 열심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봐요. 안녕.